아씨, 그놈의 다메다메는 그냥 다메다메 또 하려고 그냥. 어?
형, 그거 안 보여 지금? 위에 안 보여 여기?
노래를 부르라고.
이거 안 보여? 찬 거 안 보이냐고, 찬 거. 찬 거 안 보여?
아, 이때는 좀 운동을 안 하고 있었던 시절 봐봐. 되게 빼빼 보이지, 그치? 어? 이렇게 차이가 난다니까.
여기 찬 거 안 보이냐고!
아니, 저렇게 운동하고 있을 때 안 하고 있을 때랑 너무 달라, 사람 상태가. 어, 딱 보이지 않아? 빼빼 보이는 게?
I sing for you.
음.
だね、ダメよ、ダメなのよ。
소리가 겁나.
あんたが好きで好きすぎて、どれだけ強いお酒でも歪まない思い出がバカみたい。
하... 익스.